찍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양궁소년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이제 동영상 업로드 하게 되었네요. 거의 한 2, 3주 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 빨리 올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뭘 알려드릴 거냐면 간단하게 오픈 스탠스랑 closed stance 설명을 드리고 이제 셋업이랑 뭐 드로잉, 셋업, 드로잉 뭐 그 순으로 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제가 어저께 좀 과음을 해가지고 제정신이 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스탠스를 제가 보여드릴 건데 저번 주 아니라 저번 동영상에 보면은 이제 스탠스를 11자 스탠스를 알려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11자 스탠스에서 쏘는 걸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뭐 어깨라든지 이런 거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open, closed 순으로 간단하게 빨리빨리 짚고 넘어간 다음에 셋업이랑 뭐 이렇게 드로잉, 앵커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제 스탠스를 한번 봐볼게요. 지금 제가 서있는 스탠스는 제일 기본적인 스탠스예요. 11자 스탠스라고도 하기도 하고 뭐 스탠다드 스탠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스탠스가 왜 중요하냐면요, 스탠스를 섰을 때 좁게 서게 되면은 몸의 중심이 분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슈팅 순간에 흔들린다거나 아니 몸 전체가 예민해지기 때문에 스탠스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는 게 좋아요. 근데 이거는 뭐 100% 이게 맞다 안 맞다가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견해고 조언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참고하시고 좋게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스탠스를 설 때는 11자로 서주시고 곧게 해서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서주시면 돼요. 자, 11자 스탠스를 서서 활을 쏠 때 좋은 이제 뭐 간단하게 어떤 게 좋냐면, 우선은 어깨를 받치기가 쉬워요. 근데 어깨를 받치는 게 쉽지만 오른팔을 당겨 들어올 때 등에 가해지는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요? 그건 조금 덜 느껴져요. 왜 그러냐면은 제일 기본적인 스탠스이기 때문에 왼팔 어깨에 부담이 좀 덜 가고, 하지만 오른팔 등을 쓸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된다? 아니 느낌이 좀 덜 들어간다? 그렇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왜 11자를 썼을 때 어깨 부담이 덜 가느냐? 똑같아요. 그냥 말 그대로 활을 들고 당겨서 쏘는 거기 때문에 어깨에 부담이 덜 가요. 자, 한 번만 더 쏴볼게요. 저처럼 활을 드실 때는 상체는 항상 곧게 바르게 서주시고 왼팔을 일자로, 아 그래, 제가 미리 설명드렸어야 되는데, 왼팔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왼팔이 휘어지기 때문에 안쪽으로 휘어지거든요. 그래서 왼팔이 휘어지지 않게끔 해서 살짝 굽힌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일자로 탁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냥 딱 일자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왼팔을 받치기가 쉽답니다. 자, 다시 한번 쏴볼게요. 왼팔을 들고 슈팅. 자, 이제 오픈 스탠스를 보여드릴 건데, 오픈 스탠스는 말 그대로 스탠스 좀 지워주세요. 가까이 보셔가지고 스탠스 같은 경우는 오픈 스탠스는 왼발을 발 중앙으로 봤을 때 절반을 빼주고 틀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조금 오픈 스탠스 좀 과하게 쓰는 편이에요. 좀 많이 뒤로 뺀 상태에서. 근데 오픈 스탠스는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이렇게 쓴다거나 이렇게 쓴다거나 하면 안 되고 항상 반보 정도 빼주고 팔자로 왼발을 벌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활 쏘는 거를 봐볼 건데, 오픈 스탠스는 이쪽으로 몸이 열려있기 때문에 왼팔을 받치기가 조금 힘들어요. 왼팔의 부담이 조금 가죠. 그 반면에 오른팔을 사용해서 등으로 가해지는 백 텐션을 조금 더 잘 활용해서 쓸 수 있어요. 이건 조금 어느 정도 숙련된 사람들이 하면은 좋은 스탠스? 어느 정도 활을 좀 쏠 줄 아는 사람들, 손가락 힘으로 안 쏘고 팔과 등의 힘을 이용할 줄 아시는 분들이 오픈 스탠스를 써서 쏘면은 좀 더 나으실 거예요. 저는 참고로 오픈 스탠스를 써서 쏩니다. 자, 아까 11자랑 틀리게 왼팔이 이쪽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상당히 받치기가 힘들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왼팔에 부담이 많이 가죠. 근데 뒤로 와서 잠깐 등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등을 보시면은 확실히 등이 잘 움직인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확실히 오픈을 쓰면은 등을 이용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쪽에서 찍어주시고 왼팔도 똑같아요. 물론 받치기 힘들지만 11자 스탠스를 서서 쏘는 거랑 똑같이 들고 받쳐준 상태에서 슈팅해서 쏘는 거예요. 이제 오픈 스탠스는 처음 양궁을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하신 분들에게는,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오픈 스탠스 추천하지 않고요. 어느 정도 손가락에 힘을 푸는 방법이라든지 팔과 등을 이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오픈을 서서 조금씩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처음에 11자로 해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오픈으로 쓰면은 등에 가해지는 힘이나 왼팔에 가해지는 힘이나 이런 게 힘들기 때문에 오픈은 이제 좀 고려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closed stance라고 하는데 그냥 반대예요. 오픈 반대. 오른발을 그 반보만큼 뒤로 빼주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틀리게 왼팔을 조금 받치기가 조금 좋아요. 근데 뭐가 또 틀리냐? 왼팔은 받치기가 조금 쉽지만 등에 가해지는 통증이 많기 때문에 좀 힘든 자세예요. 저도 이걸 쓰진 않아요. 가끔 써요, 가끔. 잘 보시면은 똑같아요. 왜냐면은 몸이 일자가 되기 때문에 왼팔은 또 받치기가 좋아요. 근데 등은 많이 아파요. 팔이랑. 당기는 거 보면은 확실히 저도 이 스탠스를 쓰지 않으니까 불편하네요. 근데 확실히 등에 느껴지는 거라든지 뭐 슈팅을 한다든지 팔로 당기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틀긴 해요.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등에 느껴지는 것만 생각했을 때. 다시 한번 보시면 확실히 close stance는 등을 사용하기에는 매우 적합한 스탠스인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그러면 이번에는 뭐 그립 잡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립을 한번 보시면은 제가 쓰는 활은 이제 호이트라는 활인데, 호이트 이게 포뮬라인가? 네, 호이트 포뮬로라는 활인데 활을 많이 써가지고 좀 때가 탔는데, 그립을 잡으실 때는 손바닥 반절 정도, 손금 있죠? 이제 손금 이 반절 정도를 해가지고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잡으실 때는 항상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죽으면 안 되고 엄지손가락 항상 이렇게 펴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서 봤을 때 나머지 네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람마다 또 틀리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손바닥 말 그대로 딱 받쳐주시고 엄지손가락은 항상 이렇게 곧게 쭉 펴주시고 잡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또 주의하실 점은 힘점을 잡아야 되는데, 뭐 힘점을 여기로 잡든 여기로 잡든 여기로 잡든 상관은 없지만 개인적으로 힘점은 이쪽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힘점이라 하는 거는 왼팔을 활과 어깨와 받치고 있을 때 고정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힘점은 항상 한 곳으로만 해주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 선수 때는 여기 굳은 살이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잡기 때문에 여기 이제 굳은 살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그만두고 활을 안 쏘기 때문에 굳은 살이 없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힘점은 이쪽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매우 중요해요, 힘점은. 와, 숨이 차네요. 자, 그립을 잡으실 때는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또 활을 잘 쏘려면은 몇 번인데 손가락인데 이제 셋이라고 하는 거는 활을 들기 전까지 준비 자세예요. 그립도 포함이 되고 손가락 거는 것도 포함이 돼요. 손가락은 많이 걸수록 불리해요. 하지만 중지, 손가락을 걸었을 때 중지는 조금 많이 걸어주시는 게 좋아요. 손가락은 한 마디씩만 걸어주시고, 한 마디씩. 그리고 중지는 조금 한 번 더 깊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중지가 하는 역할이 좋거든요. 특히 세 번째 손가락은 건다는 느낌보다는 걸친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네, 세 번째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상적인 손 모양은 이런 식의 손 모양이겠죠. 그리고 저는 엄지손가락을 세워서 이렇게 잡고 쏜답니다. 손가락은 이렇게 걸고, 네.
딱 걸고 쏘시면 돼요. 그리고 세트 작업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활을 들고 쏘기 전에 한번 호흡을 하고 어깨도 풀어주고 자기 자신만의 그런 루틴을 잡고 손가락을 걸고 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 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슈팅을 하려고 하시지 말고 여기서 놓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제가 보여드리면은 왜 놓는 연습을 해야 되냐면은 이 활로는 좀 놓는 게 힘든데, 자 이제 습관적으로 슈팅을 해버렸는데 여기서 놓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처음부터 뭣도 모르고 슈팅이라는 걸 이제 뭐 영상이나 다른 선수들이 보는 거 슈팅을 해버리면은 이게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 뭐 튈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타이밍을 맞춰서 가지고 있다가 손가락 놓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뭐냐면 대부분 실수하는 게 이거예요. 자, 슈팅을 해볼게요. 실수하는 대표적인 예가 이거예요. 손가락을 찍어주세요. 여기서 슈팅을 했을 때 이렇게 끌고 뺀다는 거죠. 왜냐? 손가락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부드럽게 슬며시 놓아줘야 되는데 손 모양이 아까 제가 방금 쏜 것처럼 이렇게 긁어버려요. 그러면 화살 파라독스는 엄청 심해지고 예민해져요. 그럼 화살 제대로 꽂히 이제 보내줄 수가 없어요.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지금 화살을 다 써가는데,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나쁜 예입니다. 나쁜 예. 오른손 잘 보세요. 자, 딱 봐도 손가락 힘 엄청 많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영상을 보시고 recurve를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지금은 좋은 예입니다. 당겨서 놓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턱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자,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세요. 조준하고 하나, 둘, 넷 이렇게 손가락을 탁 다 놓는 연습. 가위바위보 때 빠를 내죠. 보자기 내는 것처럼. 자, 마지막 화살. 이제 영상도 이제 끝이 나가는데, 그리고 또 이제 뭐 지금 상황이 좀 많이 뭐라 해야 되지, 막 뒤죽박죽 되기도 했는데, 조준을 하실 때는 노란색으로 하시되 너무 오랫동안 노란색이 조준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노란색이 돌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제 많이 흔들리진 않지만 일반인 분들은 많이 흔들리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노란색이 조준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준기가 노란색이 흔들리면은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손가락을 놔주는 게 좋아요. 자, 다시 슈팅입니다. 슈팅. 릴리즈죠. 릴리즈. 붙인 상태에서 조준을 하고 있다가 노란색이 흔들려요. 근데 이렇게 많이 흔들린 게 아니라 그냥 딱 조준하고 있다가 손가락을 타이밍 맞춰서 놓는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뭐 스탠스랑 간단하게 셋업이랑 그립 잡는 법이랑 슈팅하는 법을 좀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을 늦게 올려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음 영상은 또 제가 뭐 메모를 하고 뭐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그거를 취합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